네, 그리고 배스 있으시면 그 현장에 맞게 이 출입구를 뭐 출입구나 화장실 이런 부분을 고려하셔가지고 그 컨트롤 하시는 분이 그걸 고려해서 이 출입구를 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이왕이면 적십자사 레드크로스가 우리 현장에서 잘 보일 수 있도록 그런 부분으로 좀 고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런 부분으로 현장에서 리드하신 분이 그걸 좀 고려를 해주셔야 된다는 그런 부분이고요. 여기 보시면 앞에 입구에 그 인적사항이나 이런 좀 개인정보 포함 안 된 그런 부분을 표시할 수 있는 숫자나 이런 부분을 기록하는 거고요. 다시 한번 진짜 접어보겠습니다. 네, 개는 방법. 자, 이 지붕 빼고 이 사각틀 불을 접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자크 같은 거를 다 채우시는 게 접는데 더 용이하거든요. 네. 접은 상태에서 가운데로 대각선으로 다시 넣어주시면 돼요. 넣어주시고, 네, 여기서 접는 방법이 여러 가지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사각틀에서 안쪽에 있는 그 뭐지 모기장 같은 걸 안쪽에 넣어주시고요. 자, 여기 봐보시면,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기 자, 이 방향에서 접겠습니다. 약간 접어. 자, 대각선으로 접는 방식입니다. 대각선으로 당겨서, 예, 그 상태에서 들어서, 예, 들어서 무릎에 끼고 안쪽으로 밀어 넣어주고, 예, 하나는 안쪽에 이렇게 접어주면 이게 제대로 되면 이거를 이렇게 딱 이렇게 놓잖아요. 그러면 이게 안 펴져요. 근데 만약에 이걸 제대로 강제로 해버리면 이걸 딱, 잠깐만요. 이걸 딱 놓잖아요. 그러면 다시 서버려요.
한번 더 보세요.
네. 이렇게 잘못 접으면 이런다라는 걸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네. 네.
예, 이렇게 딱 완전히 접어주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제가 이게 나중에 현장에 보시면 애로사항이 뭐냐면 아까 이게 접었을 때 있잖아요. 이게 어떻게 활대가 꼬여 있냐에 따라서 이게 아까처럼 처음에 접는 것처럼 제대로 안 될 때가 있고 될 때가 있어요. 근데 이걸 한번 접어보시면 그 느낌을 아실 거예요. 근데 제가 다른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이게 아까 이게 세워서 하는 방법도 있고, 예, 대각선으로 해서 그냥 이걸 놔두고 보셨죠? 방법이 여러 가지거든요. 이게 편하신 방법으로 하시면 돼요.
이게 굉장히 어려워요.
네. 아니, 막상 현장에 나와보시면 처음에 한 것처럼 활대가 어떻게 꼬였냐에 따라서 세워서 아까 이 대각선을 양쪽으로 접고 밑으로 넣어주는 방법이 편할 수도 있고, 방금 저처럼 대각선을 당기고 그냥 밑으로 양쪽으로 넣어주는 그 방법이 편할 수도 있어요. 그 현장에 맞게, 그리고 이게 어떻게 꼬였냐에 따라서 그걸 적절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수고하신 강전남 지사 우리 보선과 회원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